신과 함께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순경, 세상이 편안할 때는 사람들이 죄를 지어요. 그죠? 그러니까 막 주색 잡기가 발전되고 양반들이 득세할 때는 조선시대도 기생이 많죠? 그렇죠? 그럼 아내들은 세상이 태평스러울 때 남편들을 잃어버려. 그러면 역경이 올 때도 어떻게 되노? 역경은 죄를 짓는 게 아니라 선을 짓는 계기가 돼요. 계기가 되겠죠? 이 역경은 죄를 짓는 계기가 된다. 이 말이죠. 선을 짓는 계기가 된다. 역경은. 역경에는. 그죠? 음, 그러니까 지금이 우리가 역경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렵게 됐다고 비난하면 되나? 안 되겠죠? 예, 어렵게 됐다고 해서 꼭 비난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역경에 뭐 도둑질 할 수 있죠? 그런데 사람들이 어려움이 닥치면 가족 생각을 해. 가족 생각을 하겠죠? 뭐 갑자기 물난리가 났다, 경제가 어렵다 할 때는 남자들이 집으로 돌아와. 어, 괜찮은 정상적인 사람은 가정을 챙겨. 난리가 나면 제일 먼저 돌아다니다가 집으로 뛰쳐가. 그래가 애들 데리고 피난 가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지금 막 사람들이 돌아다니다 전쟁 나봐요. 전부 집으로 뛰쳐가요. 자, 막 학교로 뛰쳐가서 애 데리고 오고 막 이게 완전히 가족을 합치는데 제정신이 없어. 이제 역경이 뭔지 알겠죠? 이런 역경이 올 때는 누구나 선을 지으려고 그래. 뭐 남을 해코지 하려고 하질 않아. 근데 순경이 되면은 무슨 죄질 일이 없나? 뭐 그냥 어디 가서 어디 바람이나 피워볼까? 이런 사람이 많아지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서 없는 사람을 싹 무시해. <laughs> 자기가 역경이었다는 걸 잊어버려버려. 잘 나가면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런 옛날 어른들의 말을 하나도 놓칠 말이 없어요. 이해가죠? 그러면 역경이 내 인생이었어. 맞아, 맞아. 그 역경의 그 연속이야. 최악의 역경을 데리고 온 사람이야. 그죠? 그러면 그 역경을 나는 역경으로 보나?
다른 사람들, 이 지구인들을 순경으로 잘, 역경도 아니고 순경도 아닌 낙원을 <laughs> 만들어 주려니까 내가 경험해야죠. 그러니까 이거는 나는 당연히 남을 위해서 봉사해야 되니까 겪어야 돼. 그래 안 그래? 아니 세계 십이 국가에 있으면 마음이 덜 편해? 차라리 저 세계 이백이 국가에 저 가난한 히말라야산 골짜기에 티베트 같은 데 가서 가난한 국가에 가서 있으면 마음이 편해진대. 미국 재벌들이 그 많이 가 있어요. 그냥 거기는 뭐 자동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냥 산속에 미국의 재벌들이 가서 생활하고 있어. 그냥 그, 거기 있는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그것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진대. 핸드폰도 끄고 아무것도 없어 그냥. 좋아 안 좋아? 무슨 이해가죠? 거기 가서 그냥 산만 쳐다보고 설산만 바라보고 거기 있는 동네 꼬마들하고 보고 그냥 그 자체가 명상이야. 그렇겠죠? 그러니까 역경에 선해진다는 이 말은 역경을 당하는 사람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칼, 현명한 여성들은 이런 역경일 때 집에 칼이 남편들이나 가족이 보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칼을 귀신같이 숨겨놔야 돼. 자기가 밥할 때만 딱 쓴 칼은 반드시 과도든 뭐든 애들 안 보는데 넣어놔야 돼. 이해갑니까? 어, 왜 이런 말을 하냐? 아무것도 아닌데 집에 오기는 오는데 스트레스가 쌓여 있어. 밖에서 술집에서 풀고 뭐 이렇게 풀던 게 잘 안 되잖아. 돈이 없잖아. 집에 오면 시비 걸 사람은 부부밖에 더 있어? 그러다가 느닷없이 싸움이 일어나. 그럼 뭐 그냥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는 남자들이 죽자 막 이렇게 나와. 그러면 눈에 칼이 보이면 되나 안 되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엌에 있는 칼을 그냥 옛날처럼 놔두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는 거야. 큰일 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칼을 잘 숨겨놔야 돼. 자기만 아는 데다 딱 숨겨놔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우리가 어떤 부부가 뭐 자빠졌다고 그래도 우리는 의심하죠. <laughs> 요새는 잘 싸우는 시대니까. 어, 맞아, 맞아요. 어? 자빠졌다고 해도 자빠졌겠냐? 뭐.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럴 때 우리 칼이 있으면 되나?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손으로 가격에서 멍이 찰과상이 들었다. 이건 괜찮은, 뭐 그것도 봐줄 수 없는 거지만 칼이 손에 있어서 봐. 그런 상황에. 그래 안 그래? 그래서 과일을 깎아 먹는다고 떡 침대 옆에다가 과도를 떡 갖다 놓고 과일을 먹다가 싸움이 붙었다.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 과일은 싹 깎아가지고 그냥 남편 안 보는데 딱 갖다 놔야 돼. 칼같이 갖다 놔면 안 돼. 맞죠? 그러면 역경을 살아가는 지혜가 있어야 돼.
지금 여러분들은 가정주부들이나 여러분들은 부엌을 드나드는 사람은 칼을 숨겨놔 때야. 아무도 찾을 수 없게. 자기만 찾을 수 있는 비밀스러운 장소에다가 넣어놔라 이 말이야. 알겠죠? 왜? 선량한 사람들도 화가 치밀면 죽으려고 하고, 가족 동반자살하자. 가족으로 그냥 네 명이 그냥 칼로 찔러서 전부 동반자. 그 남편이 칼을 못 찾았으면 칼 사러 가다가 마음이 바뀔 수가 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런데 이걸 마누라가 부엌에다 칼을 턱 놔뒀네. 칼을 보는 순간에 죽어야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 없어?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 난세에 역경이 왔을 때 여러분들은 남이, 남편이 죄짓지 않게 해주고, 맞아 맞아. 칼을 숨겨놓고 남편을, 칼을 숨기는 마음은 남편을 조심하여서 대하는 거야. 맞아 맞아요. 칼을 숨기는 마음이 나쁜 마음일까? 좋은 마음이야. 칼을 숨긴 여자는 남편이 무슨 소리를 해도 참아요. 무슨지 알죠? 바깥에 나가서 한때 잘 나가던 사람이 돈도 못 쓰고 코로나에다가 불경기에다가 이게 겹쳐가지고 집구석에서 지금 폭발을 직전에 시비거리만 있으면 별로고 있어. 맞아 맞아. 이런 때에는 <coughs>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돼요.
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일억 원, 출산하면 삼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백오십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